오늘은 로마서 5장 12절로 21절의 말씀을 통해서 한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엄마의 일기가 하늘에 닿으면 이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오순심 권사님의 일기 중에 이런 일기가 있습니다. 1996년 2월 22일 목요일, 오늘 아침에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식사하려고 받아놓고 보니 너무나 슬픈 생각이 들어요. 병원 신세를 지게 된 것 때문이 아니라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았기 때문입니다. 주님 아버지, 이렇게라도 조금 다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링게르를 꽂고 또 주사를 맞고 약을 먹을 때마다 하나님 보기에 너무나 미안하군요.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에 시험 들지 않게 하여 주세요. 권사님이 교통사고라고 하는 상황에서 불평과 불만 그리고 원망을 분명히 쏟아낼 수 있지만 자신의 죄와 부족함으로 인한 것은 아닌지 먼저 돌아보는 내용의 일기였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자세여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로마서 5장의 본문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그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이죠. 그러나 우리가 죄인됨이 어디서 왔는가? 그리고 어떤 사건 속에서 그 죄인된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 앞에 잘못했는지, 무엇을 돌아보고 있는지, 그리고 그 중에 어떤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본 이 권사님의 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로마서 5장을 통해서 주시는 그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이지만 죄인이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5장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깨달음, 그것은 바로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택하지 않아도 우리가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한국 사람인 것처럼, 그래서 그 한국 사람의 모든 것이 자신에게 그 자신의 행위와 상관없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처럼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났기에 죄인이고 그 죄인의 모든 한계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울 사도는 아주 명쾌하게 말씀합니다. 오늘 12절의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담은 첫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범죄한 아담의 후손으로 죄 가운데 태어난 것입니다. 그의 본성이 타락했고 그의 내적인 질서가 뒤집어졌으며 그의 영이 하나님과 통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욱 결정적인 문제는 죽는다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가 사망인데 바로 그 사망 아래 놓여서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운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나오는 사람의 모든 역사는 인간이 새삼스레 죄인이 되어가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죄인으로 태어난 인간이 그 죄를 확신시키는 그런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죄의 어떤 행동을 하기에 죄인이 아니라 신분적으로 죄인으로 태어난 소망이 없고 방법이 없는 그런 죄인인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이 말하는 기가 막힌 영적인 비밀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 놀라운 비밀이 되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죄인으로 태어났다는 것이 이 죄인됨의 비밀 속에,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지 더 놀라운 구원의 비밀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그대로 말씀드리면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 되었기에 이제 범죄하지 않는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는 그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혈통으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기에 우리가 태어나면서 다 죄인이고, 그래서 죄 아래 종노릇하고 사망의 운명 가운데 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가 아담에 속하지 않는 죄 없으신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그의 것이 되면서 이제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서 우리의 행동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기에 죄인이 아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기가 막힌 구원의 비밀이 여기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 사도가 발견한 기가 막힌 비밀입니다. 그 스스로 아무리 생각해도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그 비밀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의 이 이야기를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너무 놀랍고 은혜를 받으면 그 이야기를 여러 각도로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은혜를 받았으니까, 자기가 그 말씀에 감동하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놀라운 비밀을 반복하면서 그 말씀의 깊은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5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범죄로 많은 사람이 죽은 것처럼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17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여러분, 한 사람 아담이 범죄하면서 사망이 모든 사람 위에 왕노릇했다면 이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여러분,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모두가 정죄에 이르렀지만 그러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롭다 하심을 받고 생명에 이른 것입니다. 여러분, 구절 구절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 그것이 바울 사도의 감격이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말씀을 하면서 너무나 감격받아서 그 은혜의 표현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왜요? 너무나 자기가 감격이 되니까 모든 사람이 그 은혜를 함께 누리기를 원했던 사도 바울의 어떤 그 감격적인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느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구보다도 자신이 죄인 아니었습니까? 스스로를 죄인 중에 길수라고 말했던 그 사람이 아담이 범죄함으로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인이라는 것, 그것을 깨달으면서 거기에서 그렇다면 그 반대도 성립되어진다, 그 강대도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에 여러분, 그 은혜가 얼마나 그 마음에서부터 그의 삶 가운데 터져 나왔겠습니까? 즉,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영접함으로 내가 아직 실수하고 실패하고 부족한 그런 존재지만 나의 행위와 상관없이 존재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비밀을 발견하고 거기에서 예수님이 성육신하셔야 했는지, 그리고 왜 동정녀에게 태어나 탄생하셔야 했는지, 그리고 그 십자가의 죽음의 역사가 무엇인지, 그리고 참된 부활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 알게 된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 모든 것이 다 맞아 들어가는 이 놀라운 비밀을 깨닫고 그야말로 기뻐서 뻘쩍뻘쩍 뛰면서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 사도의 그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면서 뻘쩍뻘쩍 뛰면서 삶 속에서 그 구원을 선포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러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한 가지 이 비밀을 나누고 이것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한 사람 아담 때문에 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인정하든 안 하든 죄 아래서 죄인으로 정죄받고 그 죄의 다스림 속에서 종살이하며 결국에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 결과 지금 우리에게는 세 가지 영적인 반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한 이 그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 아담 아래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바로 그 세 가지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먼저 우리는 의인입니다. 여러분은 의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죄에 시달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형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아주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지난날의 실수와 실패, 범죄함의 기억 속에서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죄와 잘못됨을 회개하고 다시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매여 있으면 안 됩니다. 이미 의인이 된 사람이 죄인처럼 사는 것은 안 됩니다. 형벌을 두려워하고 스스로에게 낙인 찍어놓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요 어제 전화 한 통을 받고 너무 화가 나서요. 저희 아내 앞에서 제가 잘 화도 안 냈는데 제가 화도 안 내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여름 예전에요, 섬 목회가요 힘들고 어려우니까요, 이 섬에 들어오는 목사님들이 사실은 좀 밖에서 사고 치고 들어오기도 하고 좀 말년에 들어와서 뭐 이렇게 그런 일들이 사실 없었다라고 말하면 좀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근데 어제 선배 한 목사님이 저에게 전화가 와서 잘 지내는가 하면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러면서 한다는 이야기가 자네 광주로 나올 생각 없는가? 아직 없는데요. 아니, 좀 나올 생각 없는가? 왜요? 아니, 내가 여기 여자 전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나이는 한 50대 후반 되는데 이 양반이 섬에 가서 목회를 하고 싶다는데 자네 교회에 비면 자네 거기다가 이 전도사님을 소개해주면 안 되는가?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열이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았겠죠. 목사님, 제가 아주 정색하면서 말해요. 목사님, 제 목회를 무시하십니까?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인 줄 아십니까? 어떤 교회인 줄 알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목사님, 그따위로 말씀하지 마십시오. 섬 목회 무시하십니까? 여러분, 이 섬교회가 얼마나 위대하고 좋은 교회, 이 좋은 일들을 하는 교회이고 우리 노회 내에서요, 우리 교회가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 교회인지를 알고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십니까? 제가 쌩 뭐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말했습니다. 목사님, 섬에 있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아니, 섬이 아니라 어떤 목사에게도 그렇게 전화하지 마십시오. 옮기라니요. 그 교회에 있는 영혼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영혼들은 죽으라는 소리입니까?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저도 존중받아야 하고 이 섬에 있는 성도들도 존중받아야 됩니다. 어느 누구도 무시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 교회를 무시합니까? 어떻게 회원 목회를, 이 성도들의 믿음을 무시합니까? 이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자기의 평가대로 섬은 그럴 거야. 그건 자기 기준 아닙니까? 여러분, 세상은요, 어쩌면 그렇게 우리를 바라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스스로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버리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의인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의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면서 이제 너희는 죄인으로 살지 말고 이 땅에 나의 의인으로 살아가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었고 죄인의 행동을 했던 것 당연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죄인이 아닙니다. 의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과거의 죄의 이야기에 구애받지 말고 당당하고 힘있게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요, 그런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주일날 올라올 때마다 사실 힘이 납니다. 우리 아이들이요, 제가 이렇게 가운을 입고 딱 나오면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저를 보면서 뭐라고 하면, 목사님 멋있다라고 해주죠. 와, 목사님 멋있다. 처음에는 제가 여롭고 부끄러워가지고 고개도 이렇게 막 이러고, 그런데 오늘부터는 제가 이렇게 손도 흔들어주고 고맙다, 너네 때문에 힘이 난다 하고 올라옵니다. 아, 참 힘이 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도초동부교회가 너희 안에서 위대한 교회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위대한 믿음의 성도들입니다. 저는 늘 고맙게 생각하는 게, 제가 지난주에도 인사드렸잖아요. 여러분 잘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잘 살고 계시는 의인으로 살아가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임을 잊지 마십시오. 따라 한번 해보십시오. 나는 의인이다. 네, 여러분 의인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당신은 의인입니다. 예, 여러분 의인입니다. 하나님이 그리 부르셨습니다. 그 의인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는 생명 가운데 왕노릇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종으로 살지 마십시오. 죄에 매이고 지배당하고 끌려다니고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생명으로 오히려 왕노릇 하십시오. 통치하고 결정하고 선포하고 힘있게 나아가십시오. 어떤 것이든 우리의 주권을 묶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자유이기 때문에 돈에도 매이지 말고 상황에도 매이지 말고 과거에도 매이지 말고 사람에게도 매이지 마십시오. 두려움에 떨지 말고 걱정 염려 가운데 있지 마십시오. 우리는 생명 가운데 왕노릇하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는 영생을 얻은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육신은 죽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얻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은 자로서 그렇게 힘있게 아름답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망은 그 어떤 모습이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절망이든 실망이든 염려와 두려움이든 무엇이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던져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천국은 영생, 살아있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천국을 이미 허락받은 영생을 얻은 자들이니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두려울 것이 무엇입니까? 죽음도요. 여러분, 우리를 두렵게 하는 모든 것들도요, 세상의 질병들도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다 무너지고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영생을 누리는 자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쉬운 것은 영생을 얻었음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것이 다음에 죽어서 천국에 가면 그때 해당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당장 삶과는 상관없는 것으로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영생은 바로 지금 우리로 하여금 생명 가운데 살게 하는 것입니다. 곧 죽을 사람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는 우리의 능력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망을 이기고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모든 상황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정말 기가 막힌 비밀의 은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실제적인 은혜의 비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면서 모든 순간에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의 모든 순간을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여러분을 축복하십시오. 나는 의인이다. 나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고 있다. 나는 영생을 얻은 자다. 여러분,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그 축복을 이 땅 가운데 누리며 승리하는 우리 도초동부교회 모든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불어 우리가 위대한 교회의 성도임을 잊지 말고 위대한 성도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